유사암이 축소가 돼서 좀 3월달 되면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, 전반적으로 지금 각 보험사들이요, 유사암을 축소가 돼서 조금 여러분들 리모델링 하실 분들은 서두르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. 제가 플랜을 좀 만들어 봤어요. 유사암 진단비, 기타 피부암, 제자리암, 경계성 종양, 갑상선암 각각 20세까지는 6천만 원, 30세까지는 5천만 원, 30세 이상 50세까지는 4천만 원. 자, 작년에 거의 5천만 원 들어가서 작년에 저한테 가입하신 분들 중에 유사암을 1억을 준비하신 분들은 진짜 운이 좋은 분들이에요. 작년에 타사한도 안 잡을 때 A보험사의 유사암 5천만 원, B보험사의 유사암 5천만 원, 제가 1억을 넣어드린 분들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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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이 좋으신 분들이고, 유사암이 다 줄어가지고 아예 1천만 원으로 축소가 되면 굉장히 좀 시장이 위축될 것 같아요. 정닥터가 조합을 해드릴 건데 20살까지는 6천만 원입니다. 일반암도 6천만 원, 유사암도 6천만 원. 자, 보험에서 우선순위를 정하시면 실비 준비하시고요. 일반암 6천만 원, 유사암 6천만 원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큰 거는 거의 끝났다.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 뇌졸중, 허혈성 심장질환, 뇌혈관질환, 기타 2대 질환의 수술비는 그 다음 순서로 생각하자, 이런 겁니다. 한 상품에다가 다 가입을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자, 20년나 80세 만기로 볼 때, 자, 이거 이렇게 가입하면 요 금액 나온다는 얘기예요. 31,000원. 자, 10세에 38,000원. 20년나 80세 만기 일반암 6천만 원, 유사암 6천만 원입니다. 유사암은 각각 보장이 됩니다. 자, 20살까지 자, 5만 원이면 일반암 6천만 원, 유사암 각각 6천만 원 준비할 수가 있고, 실비는 10,000원도 안 나와요. 자, 30세 일반암 5천, 유사암 5천. 금액은 5만 원대입니다. 5만 원대입니다. 자, 타사의 암이 이미 잡혀 있으면 한도가 걸리는 거고, 유사암이 없다고 전제하면 6천만 원, 5천만 원 빨리 리모델링 해주시라 이 말이에요. 연령대가 이제 30세가 넘어갔죠? 그럼 40세, 50세가 되면 자, 요 화면대로 금액은 정확해요. 일반암 4천, 유사암 각각 4천, 20년 나 80세 만기로. 자, 40세 남자 보험료 보겠습니다. 58,000원이면 40세 남자 4천만 원씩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예. 자, 이거는 왜 찍느냐? 한도를 2천만 원 이상은 못 넣게 해놨어요. 예?
어떤 회사는 다 1,000만 원으로 줄어들었어요. 그러니까 종합형으로 하면 안 되고 암만 2만 얼마로 가입할 거야. 암만 3만 얼마로 가입할 거야. 이런 식으로 담보를 찢어가지고 가져가시면 결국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보험료는 58,000원이지만 일반암 4천만 원, 유사암 각각 4천만 원 마지막으로 가입할 수 있는 거다. 이런 거고요. 자, 6천이 뭐냐면 일반암, 유사암을 조합을 해서 일반암 6천만 원, 유사암 6천만 원 마지막으로 가입할 수 있는 기회다 말씀드린 거. 요거는 이제 작년 연말부터 굉장히 보험사가 한도를 다 축소시켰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